안녕하세요. 유미디어 주식투자의 차우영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바이오 시장에 떠오르는 스타 디앤디파마텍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으로 이 디앤디파마텍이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핵심 이슈와 함께 완벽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저희 유튜브 채널을 한번 보시면은 이전에도 디앤디파마텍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 정확히 이 구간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도 영상에서 25만원 간다고 분명 말씀드렸는데요. 결국 24만원대까지도 상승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저희 회원님들은 이 수익을 모두 챙기고 나왔는데요. 이렇게 큰 수익을 봤던 만큼 현재 고점 이후 눌림이 나왔을 때 재진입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금일 저희 텔레그램에서 다시 한 번 더 매수 사인이 나갔는데요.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할 유망한 종목들을 매수 타점부터 대응 방안까지 안내해드리는 만큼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서 한 번씩 입장 신청하시길 바라고요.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만큼 안 들어오시면 손해겠죠. 단 5초면 입장 가능하니까 빠르게 입장 신청해서 이 모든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디앤디파마텍은 현재 16만 7,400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올해 들어서만 정말 큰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9월 23일에는 23만 9,500원인 사상 최고가까지 기록하였는데요. 현재 차트를 보시면 16만원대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전 매물대를 돌파하여 상승해주고 다시 그 구간까지 눌림이 온 건데요. 그렇기에 이 현재 구간만 잘 지켜준다면 다시 한 번 더 직전 고점까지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전에 이 구간에서 소개해드릴 때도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디앤디파마텍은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기술적으로 고점 이후 하락이 나왔지만 올해 큰 상승이 있었던 만큼 이 정도 눌림은 물량을 소화하는 건전한 조정이라고 보여지고 충분히 다시 고점 구간을 재도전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럼 과연 제가 왜 이렇게까지 디앤디파마텍의 상승을 보고 있을까요? 핵심 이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이슈는 화이자의 멧세라 인수인데요. 최근 화이자가 멧세라를 최대 73억 달러, 한화로 10조 원에 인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멧세라가 디앤디파마텍의 핵심 파트너사라는 점인데요. 디앤디파마텍의 2023년과 2024년에 걸쳐 멧세라의 6개의 품목을 기술 이전하였고 올해 상반기 매출 23억 원 중 20억 원이 멧세라와의 거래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화이자는 글로벌 1위 제약회사가 디앤디파마텍의 기술력을 간접적으로 검증해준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화이자 글로벌 상용화 역량과 유통망이 결합된다면 디앤디파마텍의 파이프라인도 전세계 시장에서 훨씬 큰 가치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 디앤디파마텍의 핵심 경쟁력은 먹는 GLP-1 기술입니다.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오젬픽, 위고비 같은 비만 치료제들은 모두 주사제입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매주 주사를 맞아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디앤디파마텍은 이 문제를 해결한 먹는 GLP-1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물 실험에서 노보노디스크의 리벨서스 대비 최대 10배 이상의 경구 흡수율을 확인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현재 메시 치료제 DD01은 미국에서 임상 2상 진행 중인데 1차 평가 지표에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했습니다. 75.8% 환자에서 지방간이 30% 이상 감소했다는 결과입니다. 현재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는 2030년도까지 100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경구용 제제를 선점한다는 것은 엄청난 경쟁 우위입니다. 그리고 9월에 정말 중요한 호재가 있었었는데요. 디앤디 파마텍이 MSCI와 FTSE 양대 글로벌 지수에 동시 편입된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전세계 패시브 펀드들이 이 지수들을 추종하기 때문인데요. 지수 편입은 자동적으로 해외 기관의 투자를 유도하게 되고 이는 주가의 지속적인 상승 압력으로 적용되게 됩니다. 실제로 일동제약도 10월 1일에 디앤디파마텍 주식을 107억 원치 취득해서 지분 0.5%를 확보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국내 대형 제약회사들도 디앤디 파마텍의 가치를 인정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과연 이 디앤디파마텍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저는 이 16만원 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 번 더 고점 갱신을 노려볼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도 손익비가 정말 좋은 구간으로 보이며 이 16만원 구간은 이전 매물대 저항 구간인 만큼 강력한 지지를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재상승 시 이전 고점인 23만 9,500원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중기적으로 DD01의 임상 2상 최종 결과가 2025년 말이나 2026년 상반기에 나올 예정인데 이때 긍정적인 결과가 나온다면 30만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장기적으로 경구용 비만 치료제가 상용화되고 시가총액 10조 원 이상의 글로벌 바이오 기업으로 성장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이는데요. 그렇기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정보들 저희 텔레그램에서 전부 안내해드리고 대응 방안까지 브리핑해드리는 만큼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이 모든 정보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디앤디 파마텍은 화이자, 멧세라로부터 검증받은 기술력과 MSCI, FTSE 편입으로 확보된 글로벌 투자자 기반, 그리고 혁신적인 경구용 비만 치료제까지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상태입니다. 현재 차트상으로도 눌림 구간까지 와주었으면서 펀더멘탈적으로도 화이자 인수, 글로벌 지수 편입, 임상 성공 등 모든 호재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는 상당히 드뭅니다. 그렇기에 지금부터 관심 가져보시고 저와 함께 큰 수익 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마지막까지 남아계신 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현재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급등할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수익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알려드리는데요. 오늘 오전에도 종목이 나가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매일 종목이 나갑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돈을 주셔도 안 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텔레방에서 실제로 수익을 보고 있고 단타, 스윙, 장기 투자 정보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으니 수익이 간절한 분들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해드렸는데 텔레그램 방에 안 들어오시고 이 종목들을 안 잡는다는 것은요, 제가 돈을 드리는데도 안 받는 것과 마찬가지고요. 이때까지 놓친 종목들이 아쉽지 않으신가요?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이 모든 종목 수익 챙기시기 바랍니다. 급등주 찾는 거에 매우 자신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무료로 들어와가지고 확인해보세요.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정직하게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도 들어와서 종목을 안 잡는다는 것은요, 땅에다가 돈을 그냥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빨리 들어와 보시고, 특히 개인 투자가 어려운 분들, 주식 초보라 뉴스를 봐도 모르겠는 분들, 자식 대신 스스로 노후 책임이 필요한 분들, 유료방에서 손실만 보신 분들 등 수익이 간절한 분들은 전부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방인 만큼 이 방에 입장하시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매매하는 건 여러분들의 선택의 자유이지만 이 방에 입장해보는 건 한 번쯤 꼭 해보셔야겠죠. 이 정보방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영상 시청 다 하시고 영상 하단 보시면은 고정 댓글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5초도 안 걸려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 방은 소수정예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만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어 선착순 50명만 받고 있고요. 추천주 이외에도 제가 한 분 한 분 관리를 해드리는데 너무 많아지면 한 분 한 분 케어가 안 되니 이렇게 진행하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방은 100% 수익에만 집중하고 있어 한번 들어와 보시면 주식 투자가 무엇이고 수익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착순 입장이니까 빠르게 입장 신청해 두시기 바랍니다.